안녕하십니까, 이공학번 공연예술계열 신입생 여러분. 저는 이십삼 대 임원진 의상실장 홍예지입니다. 네, 저와 함께 지금부터 캠퍼스 투어를 하게 될 텐데요. 어떻게 저를 따라오실 수 있으실까요? 저, 저랑 둘러볼 첫 번째 곳은 원룸촌 버스 정류장입니다. 어, 여기서 버스를 타게 되면 대학 본관이랑 이제 엔터관까지 연결되는 건데요. 이제 시간표를 꼭 항상 유념해둬야 된다는 거 생각해 주세요. 여기서 보면 원룸촌에서 대학 본부, 대학 본부에서 엔터관까지 연결되는 버스 시간표가 나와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 제가 올라간 중인데 공연예술 주작 도빠가 보이고 있어요. 어, 이럴 때 어, 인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잠깐만. <laughs> 네, 선배님이 도주하시다가 결국 지쳐가지고 저렇게 쉬고 계세요. 제가 한번 가가지고 인사를 드려볼게요. 선배님!
어씨.
안녕하십니까. 연희연기전공 일학번 홍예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연극전공 일구팔 오차입니다.
네.
네.
네, 이곳은 저희의 버스 정류장인데요. 시외 버스를 탈 수 있는 곳입니다. 버스 정류장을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수많은 버스들이, 와, 정말 많습니다. 시간표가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일시간차가 상당히 많으니까요. 학생 여러분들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버스를 탈 때 일반 요금을 하면 이제 칠천팔백 원인가 그런데 이제 학생증을 보여드리고 이제 학생 남부요 이렇게 찍으면 오천삼백 원. 서울이랑 동서울이 오천삼백 원인데 다른 지역은 제가 안 타봐서 잘 모르겠어요.
버스를 이제 어떻게 타는지 모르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잠시 소개를 드릴 건데요. 현재 아까 알려
알다시피 버스가 이렇게 수도권 지역밖에 안 가요. 근데 이제 내가 좀 멀리 사는 지역이다. 전주, 뭐 광주, 부산, 뭐 대구 이렇게 사시는 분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버스가 안성터미널까지만 들어온대요. 그러면 이제 안성터미널에서 아까 보셨던 이 보라색 버스 있죠. 이 버스로 와서 혹시 기사님 동아방송예술대학교 가나요? 해서 가신다고 하면 이제 버스를 학생 요금으로 시내버스와 동일한 요금으로 학교까지 들어올 수 있다고 해요. 이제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이제 시내버스 정류장까지 갔다가 이제 버스 타고 또 학교 저 밑에서 올라왔다가 이제 그러면 좀 힘드니까 잘 꿀팁 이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지금부터 이어서 캠퍼스 투어를 조금 더 해보려고 합니다. 네, 신발끈이 풀렸네요. 어, 혹시 선배님, 그 카메라 좀 잠시 들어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찍겠습니다. 어, 지금 학교로 올라왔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나라가 문제잖아요. 코로나 지금 예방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저쪽에 보이는 은색깔이 체육관이고요. 일단은 코로나 검사를 먼저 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코로나 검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선수세요.
선수 먼저 하고
야, 여기가 아까 그 밑에서 말씀드린 버스 정류장에서 학교 올라가는 버스를 타면은 일로 올라옵니다. 이렇게 일로 올라와서 여기서 내리게 돼요. 그리고 딱 거, 걸어 올라가면은 딱 디마 본관이 나옵니다. 대학 본부. 여기 보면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여기 명포말 있으니까 보이나? 어, 이렇게 다 보시면 돼요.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안내도 이렇게. 저기 뒤쪽에 원래 체육관인데 코로나 때문에 닫았습니다. 네. 여기가 대학 본부입니다. 본부. 짜자잔.
어, 일단은 지금 학교 앞에 있는데 어, 마침 동기가 있네요. 형! 형! 나 씨, 이거 좀 잠시만. 잠시만! 이거 좀. 형! 아.
잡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공연예술계열 학회장입니다. 지금부터 저랑 지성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지성관 육 층에 있는 저희 과사로 왔습니다. 과사 한번 들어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안녕하세요.
조교님, <laughs> 저희 조교님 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공연예술계열 조교 이승우입니다.
왕.
어? 잠시만, 옆에 또 새로운 조교님이 계신 것 같은데.
어머, 이번에 또 새로 오신 조교님이 계세요. 조교님!
조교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조교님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새로운 공연조교 최다인이라고 합니다.
오, 이렇게 해서 공연예술에 두 명의 조교가 생겼어요. 무슨 일이 있을 때 조교님을 찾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 그, 그리고 뒤에 있는 저희 조교실의 기자재를 보여드릴게요. 기자재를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네, 저희 기자재 이렇게 다 과사에서 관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제 다 있어요. 네, 필요하신 건 언제든지 과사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는 지성관 앞에 위치하고 있는 한울마당이라는 곳인데요. 어, 이렇게 보이시죠? 일단 학생식당 밑에 위치하고 있고, 세븐일레븐 편의점하고 이제 저희 전공서적이나 이제 프린트 이용할 수 있는 여기 서점, 그리고 여기 라감이라는 카페까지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번 지금부터 강의실을 이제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곳이랑 약간 분리되어 있는 느낌이 많이 들 거예요. 여기서 한 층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식당이랑 이쪽으로 보면 학생 식당 갈 수 있고, 여기로 나가면 우리가 아까 만나봤던 하늘마당이 다시 이렇게 밖으로 보일 거예요. 어, 이거를 지나쳐서 쭉쭉 위로 올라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위로 위로 쭉쭉쭉쭉쭉쭉. 이거 뭐야? 삼 층의 동아리실 지나쳐서 네, 찬양 그 오디자료에 나와 있을 텐데 지성관은 이공으로 시작하고 덕성 아니 기획관은 삼공 그리고 덕성관 오공으로 시작해요. 여기도 지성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공오 오 층까지 올라가시면 되세요. 그러면 현재 여기 뒤에 보이시죠? 오 층. 아, 오 층인데 이공오 뭐야? 일사 리허설 공연인데 지금 들어갈 수 있나? 지금 못 들어가네요. 지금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강의실에 못 들어갔는데 여러분들이 시험 보셨던 곳이에요. 그리고 그러면 이제 나머지 여기가 오오 설명 놓칠 뻔했네. 우리 아까 전에 교직원 식당 앞에서 이렇게 하늘마당 보이는 길로 나왔던 거 기억하시죠? 이쪽으로 쭉 나와서 여기 보면 학교 내 우리은행이 위치되어 있어요. 여기 우리은행 있고 있는 여기 이 건물이 지성관인데 아까 저기도 지성관이긴 한데 이제 여기로 올라가야지 연영기전공 친구들 강의실이 있는 이공육공구를 찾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면 학생복지처가 있고 이렇게 이 층에서 올라갑니다. 어... 여기가 지성관 오 층인데요. 아까 보셨다시피 과 사무실이 위치하고 있는 오 층. 근데 그 연영기전공 친구들 주 강의실을 가려면 이공공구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공육일공. 그래서 소리 수업이 첫 수업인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연영기전공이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육 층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성관 이공으로 시작하고 층수 육 층이기 때문에 모든 강의실의 육 층은 이공육으로 시작해요. 여기가 이공육일공 연영기전공 친구들의 첫 소리 수업이 진행되는 강의실이에요. 그리고 연영기전공들 친구들이 주로 수업을 많이 진행하게 될 여기가 이공육공구 고 해가지고 있습니다. 사 층에 구름다리, 지성관 사 층에 구름다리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구름다리 통해서 나와볼게요. 그리고 저희는 기획관에 도착했습니다. 사실 신입생분들은 기획관에서 수업이 거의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아마 영어, 영어 수업이서 지금 바로 덕성관에 가볼 거예요. 기획 삼 층에 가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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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구름다리가 소극장 앞에 보면 보이세요? 어, 역대, 여태까지, 다른 여태까지 공연예술계열 학생분들이 공연했던 포스터들이 다 쫙 걸려있고요. 지금 소극장 못 들어가긴 하는데 여기 커튼 이렇게 열면 소극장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있거든요. 그 사진 올렸으니까 그 사진 보면 될 거예요. 왜냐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들어가요. 어, 계단 강의실을 가볼 건데 덕성은 뭐로 시작한다 그랬죠? 오, 오공 일 층이니까 일, 공, 이. 첫 번째 계단 강의실 오 층의 첫 번째 강의실, 아, 일, 일 층에 지금 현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방문이 불가능한데 계단 강의실에서는 개강총회 뭐 이렇게 총회할 때 많이 모이고요. 그리고 연영전공 친구들 기악 수업 때 방문할 수 있고 그런 정보. 그리고 이거는 그냥 내 사진이 담긴 거야. 근데 그 계단 강의실, 그러니까 오, 덕성관 오 층의 일 층 라인에는 계단 강의실 말고는 공연예술계열 학생들이 갈 일이 거의 없긴 한데 씨름과 합주실하고 그 그거 개인 연습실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물 마시러 가거나 화장실 가다 보면 합주 소리가 들린단 말이야. 그게 상당히 신나.
<laughs> 멋있어요. 그 씨름, 씨름 분들 연주하는 거 이렇게 듣고 하면 음, 멋있더라고요.
이제 예지 후배한테 넘겨받고, 아 맞다, 제 소개를 아까 안 드렸는데 저는 공연예술 부학회장입니다. 옆에는 학회장이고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이제 엔터관 가는 길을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어, 힘들어. 어.
어,
오.
큰일 날 뻔했네요.
이거 여기 보시면 나무들이 이제 봄이 오면은 다 벚꽃으로 이렇게 싹 바뀌어요. 그때 정말 이쁘니까.
그때 여자친구 남자친구 많이 생긴답니다.
제가 그때 또 학교에서 아마 디마블라썸이라는 축제를 하는데 막 조명 달아놓고 많은 축제도 하니까 잘 네, 또 노시면 돼요.
그쯤에 이제 여자친구 남자친구 많이 생깁니다.
많은 씨씨가 탄생하는.
자, 이제 십팔 고개 입구가 보이고요.
오, 이거
아이고, 제가 십팔 고개 올라가는 길이고 차, 차로 올라가죠? 부럽습니다. 여기가 아까 설명드린 덕성관.
저희 소극장에 있는 떡선관이고요.
음.
기획 누가 했어? <laughs> 기획한 애들 어딨어?
아, <laughs> 진짜.
아, 여기 보시면 종이 있어요.
지금 저기 보이나요?
이렇게 제가 안 보고 있어서 이렇게 되나요?
땅이 딱 보이는데. 아, 저, 저기. 아니, 요, 요즘 이거, 이거 제 손가락 보이세요?
됐나요?
이거 여기. 아, 진짜 힘드네.
아, 근데
이제 반 왔어요, 반.
어, 아, 우리
이제 반. 그래서 십팔 고개라는 겁니다. 십팔 고개.
아, 이제 내리막길이야.
이제 내리막길입니다.
아, 힘들어 가시죠. 네.
아, 그럴까요?
종합촬영소라는 데가 있는데
아, 여기가 또 유명하죠?
우리나라 최고의 최고의
감독님. 아, 제 감독님.
아.
<laughs> 최고 영화, 전 세계에서 엄청난 큰 상을 받았던 기생충의 감독님 봉준호 감독님이 애용하시는 촬영소입니다.
최고의 영화 박현우
어, 여기서 옥자 뭐 다양한 작품을 찍으셨고, 네, 정말 다양한 자, 그 작품들을 찍으셨고, 그리고 뭐, 어, 신과 함께 신과 함께도 여기서 촬영을 많이 했고요.
기생충. 아, 저 신감
저희가 이제 내려가는 길에 촬영장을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여.
이렇게 옆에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보시면 네, 엄청 시설이 좋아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게 종합촬영소예요. 연예인들도 많이 오고, 저 저번에 저희 원룸촌 쭈꾸미 집에서 박보검을 봤습니다.
맞아요. 되게 많이 옵니다, 진짜.
네, 박보검 씨를 봤는데 정말 제가 여기까지 할게요, 말을.
네, 제가 다시 받았습니다. 저희는 어느새 엔터관에 다 와가고 있습니다.
엔터관에 다 왔습니다. 다 왔고, 아까 말씀드렸던 뒤에 종합촬영소와 그리고 앞에 이 앞에 디자인센터와 방영과 분들이 이제 수업하시는 엔터관. 네, 저희 공연도 여기서 수업합니다. 주로 방송연예계랑 공연예술계. 네. 방송연예계 분들이랑 공연예술계 분들은 이제 겹치지 않아요. 취향 같아도. 근데 여기서 주로 이제 수업을 하시게 되는 분들은 뮤지컬 전공 친구분들, 뮤지컬 전공 선생님들이 여기서 어, 이제 수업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어, 최재희 교수님, 뮤지컬 교수님과 어, 김상교 연극 고문 교수님이 계십니다. 네, 디자인센터에 사무실이 있으니까 교수님들한테 상담하시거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맞죠?
자, 여기가 엔터관입니다.
아, 여기 디자인 센터요.
아, 아 디자인 센터고요. 네.
예, 디자인 센터고 여기가 주차장입니다.
네.
자리가 너무 넓어서 항상 있어요.
네. 제 머리가 지금 좀, 좀 김정은 같지만 엔터테인먼트관입니다. 네.
디마 아트센터.
지금 보면은 여기 기숙사 앞에도 코로나 지금 출입 통제를 하고 있어요. 보이시죠? 하얀 색깔. 하얀 색깔. 여기 하얀 색깔. 이거.
그리고 여기가 기숙사예요, 여러분.
예, 기숙사입니다.
여기가 기숙사입니다.
기숙사. 기숙사. 자, 이제 엔터관.
엔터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왔네요. 저희 또 일 층에 개인 연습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이쪽으로 이제 들어오셔서 바로 왼쪽으로 돌아오시면
제 뒤에가 입구고요. 들어오셔서 바로 이렇게 꺾으면은 이렇게 팀 아트센터가 있습니다.
예, 네, 이 아트센터를 지나면은
지금도 이제 또 미술관이에요, 이거는. 근데 미술관 휴관하고 있죠.
네, 여기 휴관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엔터관은 정말
여기 보시면은 연습실 이제 사용 일지를 적용을 하시, 적, 작성을 하셔야 돼요. 이 이름은 이름이 나와가지고 제가 이거 가리고 모자이크 해주시고, 이렇게 성함을 적고 이렇게 안에서 들어가서 이제 의자와 개인 이제 레슨도 개인 레슨도 이곳에서 하게 됩니다.
자, 나중에 메이크 모자이크 좀 해주시고요.
어, 피아노,
잘 되고요.
아이고 이제 스피커, 네, 블루투스 스, 블루투스도 되고요.
네.
지금 말을 잘 못하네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연습할 수 있게 잘 구비가 되어 있으니까
냄새나면 환기도 좀 시켜주시고, 나갈 때는 문 좀 닫아주시고, 항상 깔끔하게 정리를 해야 됩니다. 깔끔하게. 아시겠죠? 깔끔하게. 오케이. 다.
보시면 딱 열 개의 개인 연습실.
네. 자, 이제 저희는 삼 층에 있는 저희 어, 강의실을 갈 예정입니다.
삼공삼, 삼공오, 삼공육,
네. 삼공오 삼공육이고, 그리고 이거 간 다음에 이제 교수님을 만나 계실지 모르겠지만 사무실로 가보겠습니다.
일삼공, 삼공육, 네.
그쵸? 응. 여기
삼공오, 삼공육.
일삼삼공오, 여기에 일삼공 삼공육 이렇게 두 개, 두 개가 저희 강의실입니다.
네.
아, 뮤지컬 분들은 항상 이곳에서 수업을 한다는 거, 다른 데서 수업 절대 안 합니다. 이곳에밖에 수업을 안 해요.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
네, 디자인센터 들어가면 되죠. 네.
이렇게 이어서
이제 예, 이어서 디자인센터에 있는 교수님 사무실로 가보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디자인센터로 가는 길이에요.
여기는 금연구역이니까 절대 흡연하시면 안 됩니다.
흡연하시면 안 돼요. <laughs>
정해진 구역에서만 흡연이 가능합니다.
여기가 김상경 교수님 연구실입니다. 뮤지컬 최재열 교수님 사무실입니다.
자, 이제 저희 엔터관 설명 끝났고 기숙사 한번 쓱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기숙사로 이동할까요? 자, 이제 저희는 어, 이제 여기가 보이나?
예인관.
예인관 기숙사입니다. 기숙사 예인관. 아, 내부 촬영은 저희가 조금 힘들 것 같아가지고 촬영은 못하겠고, 네, 맞아요.
보안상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서
그래서 그냥 겉으로만 촬영하고 쓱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힘드시죠? 네.
아, 언제 내려가?
저희는
아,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다음에
공연!
개강하고 있죠?
공연!